여기는 임진강입니다. 임진강은 함경남도에 있는 마식령 산맥에서 발원해 한강을 만나 바다로 흘러갑니다. 이곳에선 수많은 전투가 있었죠. 강은 그런 인간사의 아랑곳 없이 지금도 여전히 아름다운 모습으로 흘러갑니다. 강이 지나가는 곳에는 마을이 있는데요. 평화로워 보이기만 한 이곳에는 전쟁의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언덕 저편 논의 끝자락에는 한때 참호와 방벽을 통해 총구와 포대가 섰던 땅이 있습니다. 저와 함께 이동해 보실까요? 우리의 전쟁의 역사를 보여주는 방호벽의 모습입니다. 전쟁은 우리에게서 많은 것들을 빼앗아갔죠. 우리의 가족들, 친구들, 집과 건물들. 무엇보다도 우리 민족은 둘로 갈라지게 되었습니다. 전쟁을 겪고 올해로 분단 칠십 년이 되었지만 이곳에는 아직도 전쟁의 아픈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적의 포탄과 전투병력을 저지하기 위해 방탄의 역할을 하고 총구를 거치했던 방벽. 군인의 삽질과 주민의 피땀으로 만들어진 이 거대한 방벽은 마을과 마을을 이어주는 길, 논과 마을의 길 위로 지금도 접경지역의 동서를 가로지르고 있습니다. 과거 이 접경지역은 고구려와 백제, 신라의 각축장이었습니다. 한강과 임진강을 사이에 두고 산성을 쌓았었죠. 그리고 지금 세월이 흘러 장소는 바뀌었지만 또 다른 산성인 방호벽이 이곳에 있습니다.
거대한 옹벽과 콘크리트 벽들, 도로변에 무시무시한 수십 톤의 대전차 방호벽들과 방벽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리 그 파주의 통일로에 설치된 이 방어방벽은 칠사남북 공동성명이 발표된 이후에 작업을 한 거예요. 그 당시에는 미 이사단이 디엠지를 경계를 하다가 한국군에게 칠십삼 년도 인계하도록 되어 있었기 때문에 방어방벽을 설치하게 된 겁니다. 이 방어방벽은 우리가 인명의 피해를 줄일 수 있으면서 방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저걸 철폐하자는 좀 때가 이른 것 같고, 방어방벽이 있어서 대전차 낙석이 있는 지역이 있어요. 거기가 좁으니까 우리 농기계가 가다가 전차에 치여가지고 사람이 다친 경우도 있고, 차량이 또 치여가지고 차, 사람이 죽은 그런 사례들도 있습니다. 지금 그 도로가 좁죠. 그런 데는 과감하게 그 도로를 확장해야 되고, 또 우리 군사 지역에는 어, 탱크나 이런 것들은 일반 그 차량이 다니는 폭보다 훨씬 넓습니다. 그래서 접경 지역에는, 파주 지역에는 도로를 어, 차량이 다니는 그 도로 폭도 다른 데와 다르게 일 점 오 배 정도 넓게 해가지고 차선을 만들어야 된다. 어, 그런 식으로 해서, 어, 그런 사고를 방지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지금은 도시의 흉물이 된 이 방호벽에 대해서 다시 생각할 때가 되었습니다. 군 방호벽은 유사시에 적 전차의 진행을 저지하기 위해서 도로에 설치된 콘크리트 구조물로 교통의 흐름을 방해하고 도시 미관을 해치는 등 도시 발전의 장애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지적을 받아왔습니다. 과거 군이 주둔하면서 군부대와 관련된 경제 수요가 많았던 이 지역은 현재 미군이 빠져나가고 군부대도 이전을 한 상태입니다. 그 영향으로 마을은 슬럼화가 되었습니다. 많은 상점들이 문을 닫았고 사람들도 이주를 했습니다. 하지만 방탄의 벽은 아직 이곳에 남아 있습니다. 변화의 움직임이 생기고 있습니다. 도시 발전의 장애물로 여겨지던 파주의 방호벽이 철거됐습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세 개의 방호벽 개선 사업이 있었습니다. 도내리하고 위전리는 박스형 방호벽이었는데 사업이 완료돼서 소방차 등 대형 차량 진입이 이제 가능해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교통 문제 해결은 물론 시민 안전에도 크게 기여했습니다. 문산제일고 앞 고가형 방호벽은 개선 사업이 진행 중인데 교통량이 많은 곳으로 출퇴근 시간에 교통체증이 심했던 곳입니다.
사업이 종료되면 차선이 추가로 개설되어 차량 통행 문제가 개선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길은 길로 이어지고 그 길은 사람과 사람을 연결합니다. 이제 적의 침입을 막고 방어하기 위한 벽을 허물고 길과 길을 이어 이 길이 개성으로 또 금강산으로 이어지는 통일의 길이 되길 바랍니다. 이제 이 방탄의 벽은 이 접경 지역의 고즈넉한 마을을 느끼고 마을을 돌고 돌아가는 길이 될 것입니다. 마을과 마을을 새로운 시선으로 읽으며 걷고 다가올 평화의 도농도시와 남북 평화의 만남의 길을 생각합니다.